민주주의의 두 역적을 독일의 게슈타포 같은 뭐라고 망언을 짓거렸습니까? 김부겸은 제정신입니까? 좌파 시민단체 운동하던 평양입니까 여러분? 달서병 당협위원장 자유한국당 강효상 인사드립니다. 국회법을 정면으로 불법으로 불법을 자행한 것입니다. 저희가 그래서 문희상과 김관영 그 민주주의의 두 역적을 저희가 직권남용으로 고발했습니다. 여러분들, 공수처에, 공수처는 자기들 눈에 가시인 야당 그리고 반대하는 정의를 외치는 판검사들을 잡아넣기 위한 독일의 게슈타포 같은 존재입니다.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? 어제 김부겸이라는 자가 뭐라고 망언을 짓거렸습니까? 티케이 패싱은 음해라고 얘기했습니다. 이게 음해 맞습니까? 지금 문재인 정권에 장관이 티케이가 누가 있습니까? 단 한 명밖에 없습니다. 환경부 장관, 그것도 힘없는 환경부 장관 안동 출신 딱 한 명밖에 없습니다. 그것도 좌파 시민단체 운동하던 딱 한 사람밖에 없는 이런 티케이 차별 인사를 해놓고 티케이 패싱이라고 주장하니까 이것을 음해라고 얘기합니다. 김부겸은 제정신입니까? 연동형 비례대표에서 대구의 의석을 늘리겠답니다. 김부겸이 대구에 장관하면서 해준 게 뭐가 있습니까? 다음 선거에 자 넘어가겠습니다. 여러분, 저희가 지켜내겠습니다. 저희가 목숨을 걸고라도 지켜내겠습니다. 자유한국당이 앞장서겠습니다. 강효상이 앞장서겠습니다. 여러분 힘 실어 주실 거죠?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